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자라 매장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어요. 이 영상도 촬영한 지는 이 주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삼월도 건너뛰고 사월에 자라 매장 추천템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었지만 그래서인지 더욱더 상큼하고 예쁜 제품들이 눈에 띄었답니다. 자라 덕후의 자라 사월 매장 추천템, 그럼 시작해볼게요. 민트색 참 좋아하는 저에게 역시나 눈에 띈 크롭 자켓이에요. 지금은 날씨가 많이 따뜻해졌지만 그래도 아침 저녁으로는 쌀쌀하니까 자켓이 아직은 좀 필수인 것 같아요. 이 제품 색상이 참 예뻤어요. 추천해요. 실제 색상이 너무 예쁜 따뜻한 아이보리 화이트 색상의 자켓이에요. 차가운 새하얀 색이 아닌 깨끗하고 퓨어한 따뜻한 느낌. 진짜 고운 색감이었어요. 소재감도 좋아 보였고요. 스웨트셔츠 위에 입어보다 보니 팔뚝이라든지가 좀 불편해 보이지만 얇은 이너를 매치한다면 정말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원버튼이 허리 윗선에 달려있어서 시선을 위로 끌어주는 점도 마음에 들어요. 비록 겨드랑이 앞뒤 부분에 트임이 있어서 조금 개성 넘치긴 하지만 그래서 본인만의 개성을 담기에도 좋은 자켓인 것 같아요. 다음은 저도 이번에 입어보고 구입한 메로나색 린넨 팬츠예요. 색감 진짜 너무 예뻐요. 메로나에 화이트 한 방울 섞은 색. 이제부턴 추천템들 착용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에 앞서 빨간 양말에 놀라시는 분 계실까봐 OOTD 소개를 하고 넘어갈게요. 스웨트셔츠의 레터링 색깔인 빨간색과 양말 색상을 맞춰봤어요. 그러니까 나름 괜찮지 않나요? 패션의 완성은 자신감입니다. 첫 번째 제품은 진달래가 떠오르는 아기자기한 꽃자수 가디건이에요. 엄지손톱보다 큰 사이즈의 상아색 꽃과 별 모양의 작은 꽃이 자수되어 있어요. 앞모습뿐만 아니라 뒷모습에도 빼놓지 않은 꽃자수가 참 귀여워요. 가디건 넥이 깊을 것을 대비하여 가져온 쿨한 소재감의 sleeveless 니트예요. 쿨한 소재감 때문에 여름에 반팔 자켓과 입기에 정말 좋을 것 같았는데 색이 너무 생 화이트라서 색감 매치를 좀 잘 해야 할 것 같았어요. 좀 동동 뜨는 느낌. 이런 깊은 브이넥 가디건이 제 체형과 정말 안 어울리는데 그래도 이 가디건이 너무 봄 느낌 나고 귀여워서 입어보고 싶어서 가져왔거든요.
근데 역시나 잘 안 어울리더라고요.
굉장히 크롭한 가디건이고 상체가 마른 체형이신 분들이 입으면 예쁘고 귀여울 것 같아요. 색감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자켓류들과 함께 입어보려고 가져왔던 연청바지예요. 양 무릎이 찢어진 찢청. 찢어진 청바지는 직장에서 입기가 좀 그래서 구입하진 않았지만 그것만 제외하면 너무 마음에 들었던 바지였어요. 무엇보다 저에게도 수선이 필요 없는 기장인 것이 정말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키장녀에게 웬만한 자라 청바지 기장 수선 완전 필수인데 이 청바지는 그렇지 않다는 사실. 허리도 조금 넉넉한 편이고 허벅지라든지 골반도 편안하게 나온 편이라 이 바지는 정 사이즈 추천드립니다. 정 사이즈여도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는 라인이에요.
세 번째 추천 제품은 화사한 핑크빛 하운드투스 자켓이에요. 실제 색상과 약간은 다르게 잡혀요. 영상에서는 살짝 더 붉게 나오더라고요. 이 제품은 온라인에서는 아직 보이지 않는데 매장 전용 제품인 건지는 모르겠네요. 포켓은 페이크였어요. 뒷모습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라인입니다. 아까 입었던 청바지 위에 입었어요. 이런 연청바지와 화사하게 입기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매장에 핑크 바지와 매치해놨던데 예쁘더라고요. 핑크 바지가 너무 부담스럽다면 다크진이나 화이트진에도 찰떡일 것 같아요. 어깨 라인이 오버핏이라 좋았어요. 어조비는 오버핏 사랑합니다. 금장 단추라서 클래식한 느낌이고요. 새틴 스커트나 드레스 위에 입기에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은 자켓입니다. 추천 쾅쾅! 다음은 아주 깨끗하고 깔끔, 단정한 느낌의 스트럭처 크롭 자켓입니다. 소매 끝단은 슬릿이 있어요. 크롭한 기장과 네 개의 버튼이 마치 이월 자라 영상의 하운드투스 자켓 화이트 버전 같은 느낌이었답니다. 가격도 그 자켓과 동일한 팔만 구천 원. 어깨부터 소매 끝까지 라인을 따라 수술이 달려있는 모습인데요. 세트 제품인 숏팬츠도 밑단에 같은 처리가 되어 있어요. 저는 셋업으로 입어보진 않았고 자켓 단품으로만 입어봤습니다. 이번에도 아까 입었던 팬츠와 sleeveless 니트 위에 입어봤어요. 어깨 라인이 역시나 오버핏인데 이월 자라 영상의 핑크 하운드투스 블레이저를 착용했을 때랑 라인이나 기장이 정말 비슷한 느낌이었어요. 이 제품도 크롭 자켓이다 보니 팬츠뿐만 아니라 드레스나 스커트에도 잘 어울릴 것 같죠? 상대적으로 다리도 길어 보일 테고요. 뒤에 화이트 스트럭처 자켓 또 다른 제품을 제가 입어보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이 제품보다는 뒤에 제품이 훨씬 더 마음에 들었어요.
이 제품은 시원한 청량감이 느껴지는 보기만 해도 기분 좋게 만들어주는 트위드 자켓인데 오버셔츠 느낌으로 제작되었나 봐요. 소재감은 초여름에 입어도 에어컨 바람이 있다면 덥다고 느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렇게 얇고 살짝 흐느적거리는 소재감이었어요. 버튼에 실버 주얼리가 빼곡하게 박혀져 있어서 정말 블링 블링하게 예뻤고요. 그래서 한층 더 시원해 보이는 것 같아요. 소매 단추까지도 빠뜨리지 않아서 단정한 것 같으면서도 화사한 이미지를 풍기는 것 같고요. 카메라의 실제 색감과는 조금 다르게 잡혀서 이것도 잘 잡아보려 했는데 잘 잡히지가 않네요. 웹사이트의 색감과 영상의 색감의 중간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버셔츠 제품이다 보니 품도 넉넉하고 편안한 라인이어서 어떤 하의와 매치해도 쉽게 코디가 가능한 점이 매력인 것 같아요.
다음은 벚꽃 색상의 팬츠인데 매장에서 색감이 너무 예뻐서 눈에 띄었었어요. 스트레이트 핏의 바지라서 라인도 무난하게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블루 트위드 오버셔츠와 대비되게 한번 입어봤는데 조금 튀는 듯 하면서도 상큼한 조합으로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이 팬츠는 정 사이즈 착용 시 허리가 조금 큰 편에 속하는 것 같았어요. 골반이나 힙 부분은 딱 정 사이즈였습니다. 유행에 관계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스트레이트 라인이어서 참 마음에 들었어요. 핑크색 하운드투스 트위드 자켓과 입어봤어요. 톤을 맞춰주니까 연핑크 바지여도 조금 더 편안한 느낌인 것 같아요. 앞에 사 번 룩에서 저 개인적으로는 다른 화이트 스트럭처 재킷이 더 마음에 들었다고 했는데요. 바로 이 자켓입니다. X small 사이즈가 없어서 스몰을 입었더니 더 어깡이 모습인데요. 정 사이즈를 입는다면 적당히 오버핏으로 캐주얼한 느낌이 나서 두루두루 다양한 옷에 활용하기 너무 예쁘겠더라고요. 이 자켓도 소재감이 조금 얇은 편이어서 조금 더 날씨가 따뜻해져도 가능한 수준. 자라 홈페이지에는 자켓이 품절인지 보이지 않고 세트 팬츠 상품만 보이고 있네요. 이번에는 조금 더 진한 핑크색 바지를 입어볼게요. 이 바지는 자라에서 매년 시즌마다 나오는 맘핏진의 다양한 칼라 중 하나예요. 제가 자라 맘핏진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세일 때마다 여러 개 구입해서 갖고 있는데요. 칼라마다 혹은 시즌마다 미세하게 디자인이나 사이즈가 조금씩 다르거든요. 이번 시즌에 연청 맘핏진도 하나 샀는데 이 핑크색은 좀 더 크게 나온 편인 것 같아요. 그거에 비하면. 그래서 size up 하지 않아도 편안해 보이는 라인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편하게 입기 좋고 너무 무난하지 않은 칼라를 찾으신다면 이 핑크 맘핏진 적극 추천드려요. 다음은 소녀소녀한 옷을 한번 입어보고 싶은 마음에 하늘빛에 마음을 빼앗겨 가져온 포플린 원피스입니다. 소녀 감성의 퍼프 소매에 스퀘어 넥, 정말 소녀 감성적인 요소들로 가득한 원피스예요. 면 백 퍼센트의 부드러우면서도 약간 사각거리는 소재감이고 가벼운 편이었어요. 색감도 하늘빛이 너무 시원해 보여서 여름에 휴양룩으로 너무 좋을 것 같은 제품. 근데 좀 아쉬운 부분은 넥 부분이 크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스퀘어 넥 제품은 넥과 가슴 부분이 딱 맞지 않으면 붕 뜨기 때문에 사실 편하게 입을 수가 없죠. 그래서 구입하신다면 한두 사이즈 다운을 하셔도 충분히 잘 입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앞에 칠 번 룩 스트럭처 자켓을 위에 입었더니 한결 마음이 편해졌어요. 이렇게 원피스나 스커트, 다양한 팬츠와 조합해 입어도 웬만한 건 다 커버 가능한 자켓 맞는 것 같죠?
열 번째는 봄내음 물씬 풍기는 꽃무늬 원피스. 깍! 너무 예뻤어요. 이 원피스도 퍼프 소매였고요. 가슴 앞쪽으로는 코르셋같이 리본끈으로 사이즈를 조절해 묶을 수 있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사실 그런 부분 때문에 한국의 일상에서 쉽게 입을 수 있는 옷은 아니에요.
저 포함 유교 걸들은 조심해주세요.
이게 또 이너로 티셔츠나 니트를 입게 되면 예쁘게 입어지기가 힘들다 보니 대중적인 아이템은 아닐 테지만 예쁘긴 진짜 예뻤답니다. 이제 슬슬 해외여행도 많이 풀리기 시작하고 있고 또 이 원피스의 플라워 무늬가 너무 여리여리하고 예쁘니 한국에서는 위에 아우터나 스웨셔츠와 매치해서 입다가 해외 휴양지에서 단품으로 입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런 프린트가 쨍한 자연을 배경으로 사진 찍을 때 진짜 잘 나오잖아요. 자, 이렇게 화이트 스트럭처 자켓과 함께 입으니 부담감이 확 줄어들죠? 이 자켓은 정말 다 너무 잘 어울려서 정말 사고 싶었어요. 원피스 위에 연보라색 스웨셔츠와 입어도 너무 예쁠 것 같지 않나요? 케이블 니트와 입어도 찰떡일 듯 싶어요. 이런 무드의 원피스를 찾으신다면 이 제품 정말 사랑스럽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사월 자라 첫 번째 편의 마지막 룩입니다.
영상이 너무 길어져서 부득이하게 이 편으로 나눠서 업로드 하려고 하거든요.
이 두 제품은 저도 구입한 제품이고 적극 추천합니다. 셔츠는 품번이 조금씩 다르게 나오기도 하는데요. 지난 겨울 세일하던 중에 신제품으로 나왔었고 저는 그때 구입을 했어요. 베이직해서 정말 어디나 잘 어울리는 만능템이고요. 린넨 팬츠는 작년에도 나왔던 제품인데 올해는 너무 예쁜 메로나색으로도 나왔어요. 이거 작년에 민트색으로 반팔 자켓과 함께 셋업으로 나왔었고 품절템이었거든요. 작년 여름 세일에 운 좋게 민트 자켓은 구했는데 반바지는 못 구해서 아쉽던 차에 예쁜 메로나색이 나와서 이번엔 일찍이 구입을 했어요. 정말 너무 예쁜 메로나색입니다. 완전 강추. 이 팬츠는 허리 사이즈가 크게 나와서 한 사이즈 정도는 다운하셔야 합니다. 저와 함께 메로나 룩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얼른 구입하세요. 지금까지 자라의 사월 매장 추천템 영상 즐겁게 보셨나요? 사월 자라 매장 두 번째 편은 곧 찾아뵙도록 할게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직 안 걸리신 분들 끝까지 코로나 조심하세요.